안녕하세요, 라져입니다. 이번엔 또 싸움을 할 건데 밖에 딱 마침 이렇게 번개까지 딱 딱 좋은 날씨죠? 네, 요 안에 이렇게 애들이 갇혀있어요. 지금 몇 마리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일단은 하도록 하죠. 어쩔 수 없어. 이건 막을 수 없는 운명이야. 음. 하, 너나 덤벼! 덤비라고? 난 할 수 있다! 난 할 수 있어! 일로 와! 난 할 수 있다! 난 할 수 있어! 난 할 수, 할 수, 할 수, 할, 할 수, 할 수 있어! 난 할 수 있어! 덤벼! 잠깐, 잠깐만. 잠시만. 아, 아씨. 아니요? 넌 뭐야? 넌 뭐지? 하, 하. 어. 잠깐 뺄게요. 하. 난 할 수 있어. 어? 어, 귀여워. 아야, 이 새끼가. 아, 형한테 대들어. 어딨어? 형한테 대들어. 새끼가, 새끼가. 애들 거의 다 죽었는데? 덤벼. 아, 나 할 수 있어. 아, 응. 나 할 수 있다. 어? 나 할 수 있다. 나 할 수 있다. 어. 아마 이게 한 육십, 아니 육십, 아니 이게 한 팔? 이게 제가 아마 소환했을 때 약 오십사 마리 정도 됐을 거예요. 우와, 번개친다. 빤딱보이. 참 멋진 풍경. 풍경죠? 네. 참 멋진 풍경. 우이. 난 갑바를 입고 있으니 나한테 번개를 쳐주소서. 우르르 쾅. 잠시만. 아니, 빠, 배터리가, 아니, 빠, 빠, 배터리. 아니. 음, 충전 좀 할게요. 이렇게 됐다.
오, 번개까지 치니까 꽤 멋진데? 잠시만. 오, 오, 개간지. 나 맞아봤으면 좋겠어. 오, 예. 오. 철감 옷을 입고 있자. 철풀을 입고 있는 거야. 철, 철, 철감옷. 나한테, 어, 인 철이야. 오. 응? 내려가자. 하늘이시여. 나한테 번개. 응? 자꾸 어디다 치는 거야, 이씨. 하, 하, 하. 모든 걸 키자. 자, 그, 미니맵도 키고, 자, 뜨고, 오. 아니, 잠시만. 좀비 피고 여기 왜 있어? 안녕? 때려, 덤벼봐. 때려봐. 잠시만. 좀비 피고 여기 왜 있음? 오. 덤벼봐. 아, 애들이 날 안 때리면 난 죽는다. 오, 아래 걸려. 핫. 아니. 그만해, 이 새끼야. 자, 일단, 일단 여기까지. 일단 여기. 오. 일단은 여기까지 라져였고요. 즐거운 하루 되시길.